올라가기는.
에이, 그건 딴 것보다 뚝심이 <laughs> 있어야지.
난간 올라가기는 뭘까?
아, 근데 결실 탈 줄 알아야 돼.
아,
알지?
잘 몰라.
나도 너희가 메인 원딜 쌉장인이 돼서 리사만 하는 삶을 살고 싶어.
그럼
리사 최고야.
그럼 탱커 없다고 찡찡댈 거면서.
탱커는 우리 형이 하겠지?
너네 형도 일탱이면 싫어하지 않나?
싫어하지.
그러니까.
얘 링 뭐 먼저 가나? 고드름인가?
그래서 결국 다, 다 사야 되지 않나?
캐럴은 다 사야 돼.
아, 왜 또 이렇게 가?
내가 그래서 캐럴 안 해. leveling 존나 느려지.
루드빅 소리가 났다. 하지만 우리 팀이었다.
나야 나야. <laughs>
공포에 떠는 캐럴.
너무 두렵다. 아, 짧다.
와, 저게 탱커 루드빅? 아, 이미 일 링 샀구나.
다 샀어. 쉬프트랑 그냥 클릭이. 얘는 어차피 탱 더 간다고 튼튼하진 않아서 차라리 이렇게 하고 한번 노려보는 게 나아.
얘 부금 좋다.
어? 바로 물림.
큰일 날 뻔했네, 씨. 아, 저립 탄다. 산 것까진 좋은데 너무 아까워. 아, 하나.
얘는
조경립 하나 먹었네.
안 물렸네.
아이.
네.
넘어져 이 새끼들아. 뭘 집중해야.
집중은 하고 있는데. 까비. 어? 물었다. 이걸 들어갔다. 아이고 볼, 어우.
웨슬 컷!
볼 게 너무 많네. 죽을걸?
야!
오, 야.
아, 가요.
그래 보이네요.
웨슬리 탈주.
뭐야, 공, 공이다. 그, 그, 카로슈.
카로슈? 그래?
아, 공이야.
소드 스탠딩에 천 떴어. 분명히 공이야.
난난난난나.
야, 야, 네 원딜보다 잘한다. 트룹 먹기.
저요?
트룹 먹기.
아, 어.
어,
야, 컴웨슬리 핵 쓰고 나갔어. 이걸 탱 맞아?
몰라?
그러게.
공일 수도 있지.
탈탈
좀, 좀 연, 연한데, 얘가? 얘 너 넘어지니? 안 넘어지는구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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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일이야. 내가 가줄게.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거 같은데. 갔다가 뭐 있을지 알고.
<laughs> 무슨 핑이야?
진짜 누구 있었던 거 아니야?
또!
진짜 있네.
<laughs> 너무 무서워.
카로슈 컷!
아니?
어, 팀 잘해.
오른쪽에 귀신이 있었어 보단 오른쪽에 카로슈가 있었어가 육만 배 더 무섭긴 해.
이 시기야 뭐. 좀 놀래고 말면 되는데.
왠지 사람, 침대 밑에 귀신보다 침대 밑에 사람이 더 무서운 것 같이.
그건 실제로 무섭지. 음.
좀 많이 무서운데.
생각보다 괜찮네.
가공 맞는 것 같아.
나 루드빅만 모르겠어.
루드빅? 지금 난입이라 몰라 아무도. <laughs>
그렇군.
오, 고수인가?
까비. 뺄게.
에이 맞네.
와서 이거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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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얌.
조심하고. 큰일 같은데?
아, 씨.
아니네. 공이네.
아, 나 진짜 짜증나, 씨.
아이고 빨리 죽네.
아직 범위를 몰라, 내가 얘 사정거리를. 아, 무조건, 무조건 이기는 거였는데.
아, 너무 아깝네 저거.
에이.
딜을 아예 못하고 있네.
사백칠십이. 그렇네요.
오.
아니, 사정거리를 모르겠어. 이쯤이면 저기까지 다 캐치가 이쪽이면 저기까지 난데?
캐럴 생각보다 짧지 자전거리.
음.
나도 딜하고 싶어.
보기보다 짧아.
영재, 항상 얘기하지만 딜 하고 싶으면 딜 나오는 거래.
어.
에이?
넘어져, 임마. 너 왜 안 넘어져? 안 돼! 너무 아파요.
아니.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까비.
그러게, 저건 진짜 아깝네. 다시 나올 것 같아. 아, 아니다.
음, 올공이네 올공.
컷!
어.
적절한 행동이었어.
안 맞냐? 안 맞냐? 안 맞냐? 어. 어, 누구세요?
피해.
어.
살았어?
휴.
살았네.
당신의 정체는? 네, 안 봐.
일 티인데 공루드빅 한 방에 안 죽었다고?
나 스태민.
음.
얘 버거 껴야겠다. 아니, 나 콜라 껴야 돼.
나 초승 잠무한 적 없는데. <laughs> 벽에다가 써놓고 왜 나한테 잠무했다 그러지?
어떻게 올라가지?
팩트를 알려줘.
때로는 거짓이 더 안 되겠다.
뭘 개틀린 거냐? 넘어져 임마. 안 넘어져.
맞아.
빈판개 좀 찍어야겠다.
아유, 드디어 다쳤다.
으.
뭐야? 무슨 일이고?
물렸다. 아. 나이스.
어, 군캔인 것 같은데? 빼자, 빼자, 뺄게. 하나부터 맞을 뻔했어.
어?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
아깝네.
아, 진짜 아깝다, 씨.
땡큐. 이걸 어 도망가네. 네. 어 살았네.
지나가는 독수리.
아닌데? 둘 다 맞았네?
와. 고수. 어, 누구세요?
아유, 피지컬 좋다잉.
아! <laughs>
우리 티엔.
요거. 음. 좀 괜찮던데 그냥 하는 게?
아. 나이스. 오, 아파.
너무나
옆에 카로슈, 옆에 카로슈, 옆에 카로슈, 옆에 카로슈.
괜히 보네.
Good.
넘어져, 임마.
엘프 컷.
적절한 행동이었어.
어라?
아이고 불쌍해.
어디가?
고맙다고 해둘까? 그레이트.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잔뜩 화나서 일로 오네.
작품이 멋지네.
그렇게.
나 립 먹을래.
도록 하라.
딱 좋아. 생각보다 괜찮네.
전지 내 거야.
이거까지 먹으려고 하고 할 텐데 아닌가? 안 먹네.
루드빅 있었다.
아, 알아. 그 루드빅 잡아보려고 했는데 애가
음. 어? 잡겠는데?
죽어줄래?
인내심이 좋은 줄 알았는데. <laughs>
그리고 날카롭지.
아니었고요.
야생의 루드빅. 내 걸 남겨줬다.
나 잘 컸거든. 내가 레벨 일 등 아니네?
그건
세즐한테 지고 있다. 아, 아. 나이스.
딱 좋아.
으, 이글.
잘하고 있어.
아, 안 단다.
이글. 이글만 아니었어도. 아, 근데 얘 생각보다 센데 데미지가?
카로세. 그러니까 그 초반부터 후반까지 존나 띠껍게 세. 원수.
어, 뭔가 막, 와, 너무 세다 이런 게 아니라서.
아까워라.
다운.
아, thank you.
어.
Nice.
아, 아깝다.
적절한 행동이었어.
나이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이 소리는.
좋은 죽어버려.
어. 거기 누구냐? 없군.
거기 누구냐? 어프. 아, 근데 좀 무섭다. 개 썩었어도 삼근딜이라 가지고.
얘들 아파서.
<laughs>
음, 무서움이지.
나 이번 판 상자 하나도 안 올라갔어.
어렵지.
<coughs>
엄매야?
아니, 뭔데.
아니 왜 시작할 때 돌기가 아니라 저걸 쏘지?
비겁하다. 스킬을 쓰다니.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오.
아, 좌측 봐주네. 다행이다.
어, 잘하고 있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래, 부숴. 아, 제발 부숴줘. 그거 부숴야 돼. 아, 아니다. 이번 그거 나왔구나. 부수지 마, 개새끼들. 아야, 아야, 아야.
아하, 나 태방이라 안 아프지. 아프다. 아파.
뒤에 카로슈.
다운.
응. 루드빅도 있네.
야.
응? 절로 가네.
아씨, 죽었다.
이걸 담수인데? 뭐지?
고마워요.
그냥 손 놓은 거 아니야?
아.
아우, 딜뽕 장난 아니겠다.
아이, 데빌로 딜을 <laughs> 먹어야 되는데 먹더라도. 아유 씨.
와, 호자도 못 빠져나오네, 그냥.
호자도 안 되지.
젖싸기 스킬이거든요. 내가 저거 보고 젖싸기라고 말하는 날이 올지는 몰랐는데.
그러니까. 난 항상 똥캐였는데.
너무 말도 안 돼.
앙.
아싸 영데스.
<laughs> 원딜만 될 수 있네. 하.
의뢰가 너무 쉬운걸?
얍.
그래도 경재야.
음.